사과를 뜻하는 중국어는 苹果입니다. 그런데 苹果에서 苹은 개구리 밥풀 곧 부평초를 뜻하는 글자입니다. 사과를 어떻게 苹果라고 표기하게 되었는지 그 유래를 살펴봅니다. 사과라는 말 苹果는 불경에 나오는 것으로 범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최초 표기는 빈포였습니다. 우리 한자음으로는 빈바라고 읽습니다. 그리고 고대에는 사과와 비슷한 형태의 과일과 이름으로 나이, 내, 린친, 임금, 사과, 사과 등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명나라 때 와서 사과를 빙으로 발음되는 과일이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苹果라고 표기하였습니다. 이렇게 표기를 하고 보니 원래 개구리 밥풀 빈자였던 이 글자에는 사과라고 하는 뜻이 더해지게 되었습니다. 뒤에 와서 중국이 간체자를 제정하면서 苹果라고 하는 단어 글자의 획수가 너무 복잡하다라고 하여 부평초 평자로 간화하여 대체하였습니다. 그래서 사과를 苹果라고 표기하게 된 것입니다.